오늘의 주제는요, 바로 요람에서 무덤까지가 되겠어요.
아, 지금 아기가 태어나면 이제 집으로 가는 경우도 있지만
네.
음.
요즘은 거의 이제 산후조리원으로 갑니다. 자료를 보니까요.
네.
산모 중 무려 팔십일 점 이 퍼센트가 산후조리원을 이용한다고 합니다.
음흠. 저 친구도 산후조리원 가는데 우리도 보내야지.
맞아요.
거의 이렇게 경쟁이 생길 것 같아요.
그리고, 그리고 심지어 산후조리원도 그 좀 이렇게 단계가 좀 있더만요.
어.
그러니까요.
맞아, 있어, 있어.
그러니까 대체 어떤 식으로 호구가 되는지 궁금한데, 마사지님.
조리원비를 제외하고 조리원 들어가면 제일 많이 쓰셨던 금액이 뭔지 기억나세요, 혹시?
네.
마사지입니다.
맞아요. 조리원비 말고도 제일 많이 나가는 돈이 마사지예요.
그죠?
그래서 그만큼 큰 돈이 나가는 부분이다 보니까 호구가 될 가능성도 많은 거죠.
어? 이게 호구가 된다고요?
어.
붓기를 빼면서 회복을 빨리 이제 돌아오는 데는 도움이 될 수는 있어요.
네.
하지만 마사지가 없어도 자연스럽게 붓기는 빠집니다. 사람의 몸이 회복하는 과정에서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산후 붓기는 빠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마사지가 조금 도움이 되기는 하지만 뭐 안 받으면 살이 되고 이러는 건 아니고 계속 안 움직이셔서 그래요.
아. 어, 뼈 때린다.
아니 근데
마사지 받았어요?
전 추가까지.
추가까지.
삼 개월 더 다녔어요.
추가 호구네요.
이거 저
산후조리원 비용은 조금 저렴하게 해주더라도
예.
네.
이제 마사지 비용을 더 크게 불러서 높은 이익을 창출해내는 거죠.
아, 어느 정도 가격입니까 이게?
어느 정도예요? 아니, 어,
이렇게 스파 비용만 이삼천 이상 비용을.
그러니까 회당 이백에서 삼백이라는 거예요.
와, 대박이구나.
그래야지 이, 삼천이 될 수 있으니까 십 회에.
이 정도면 마사지로 다리 부러진 사람도 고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야.
단유 마사지도 되게 중요해요.
단유가 뭐예요?
그, 그, 이렇게 아기가 나오면은 모유수유를 하잖아요.
예.
그걸 이제 끊을 때
예.
끊을 때.
그걸 마사지를 하면서 잘 끊는 거예요.
아.
그 잘 나오게 하는 마사지인데 따로 해요.
뭐야? 따로 해요?
따로인데 저는 제가 간 산후조리원을 택했던 이유가 그 실장님 때문에 그 산후조리원을 갔어요.
뭔 소리야?
그쵸.
근데 이게 단유 마사지를 추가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다면서요.
이걸 추가를 해야 돼?
그쵸. 추가하게끔 유도를 하죠.
어?
아.
단유까지 여기서 다 마무리를 받고 가세요 라고 하면서 이제 단유 마사지를 안 받으시면 유방암이 생성이 돼요.
어.
어, 나 들었어.
저런 얘기도 했는데 어떻게 안 받아요?
나 들었어. 나 들었어.
아니 잠깐, 단유를 안 받으면 유방암이 생길 수 있다. 왜 이유가 뭐, 뭐예요 그러면요?
뭐 이제 이게 나중에 덩어리가 생겨서 그게 안에서 이제 종양이 되는 경우가 있다라고
맞아, 맞아.
아.
이제 겁을 드리는 거죠.
이제 모유가 우리 체내에 이렇게 뭉쳐져 있거나 남아있을 때 종양이 생긴다는 건 완전히 거짓말입니다. 찌꺼기라는 것 자체가 없어요.
네.
아, 진짜요?
네, 모유는 사실 이제 림프액에서 만들어지는 건데 이 림프액이 더 이상 배출이 안 되면 저절로
찌꺼기 찌. 놀랬어.
음.
몸 안에 조직 내로 흡수가 됩니다.
네.
그래서 찌꺼기가 남을 수 없고 유방암의 원인은 기원 자체가 다른 세포의 문제인 거죠.
그렇겠죠.
대박.
음. 아니 여러분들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게 산후 마사지가 효과가 없다는 게 아니고요.
애매하네.
네.
효과
예.
예, 예.
분명히 있어요. 근데 필수가 아닌 선택이기 때문에 주변의 말에 혹하지 말고 경쟁하지 말고
음.
예.
예, 정말 자기가 신중하게 판단을 해서 결정을 해라 이런 말씀 저희가 드립니다. 예.
근데 요거 말고 산후조리원에서 또 좀 조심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
조리원에 이제 입소를 하시게 되면 조리원 안에 시간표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거 혹시 보신 적
네.
맞아,
어, 봤어요, 봤어요.
있으시죠?
맞아, 맞아, 맞아.
음.
계획표 있잖아요.
마-, 맞아요.
예, 막 나오고.
그래서 무슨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음.
이렇게 해서 홍보를 하게 되는데 이 프로그램들도 대부분은 업체들의 홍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진짜요?
이것들도 조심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거기에도 홍보가 뭐가 있다고요? 보통 저...
이제 신생아 촬영, 이제 아토피
맞아, 맞아.
아!
교육,
촬영이 있었어.
뭐야, 신생아 촬영.
아기 초점책 만들기, 모빌
어, 맞아요.
초, 초점?
만들기, 그다음에 손발 조형물 만들기, 아니면 태아
어, 모빌 만들기. 맞아, 맞아, 맞아.
어.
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네.
도움이 없지는 않지만 그래도 잘 들으셔야지 된다는 거죠.
네.
모빌 만들기 이런 거 따로 돈 안 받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건 따로
그렇죠.
초점책 있고.
돈 받아요?
산모님한테는 따로 안 받을 수는 있지만 그 업체에서 조리원은 백 퍼센트 리베이트가 적용이 되죠.
네.
아, 이게 리베이트가 있다고요?
다 비비,
업체와서
아니, 산모를 위해서 풍성하게 해놓은 게 아니라 이게 다 리베, 리베이트가 들어가 있는 상품일 수 있다.
만드는 과정은 되게 단순하고 쉬운 것들이에요. 그래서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음.
맞아, 맞아.
교육을 하면서 이제 산모님들한테 설문지를 나눠드려요. 그러니까 이번 교육이 어땠어요? 이런 아주 간단한 설문이에요 라고 하지만 이제 산모님들의 개인정보나
음.
내 디비, 내 디비 또 날아갑니까?
데이터베이스를 모으는 거죠. 또 그렇죠. 어.
아, 진짜 디비지네요.
아.
디비져요.
아, 디비지.
<laughs> 팁이죠.
이제 신생아 아토피
자.
네.
교육이나 마사지 교육 같은 것도 산모들의 이 디비, 예, 요 디비 수집해서 그것도 그럼 영업을
그래, 이건 필요하잖아.
이거는 디비 목적이라기보다는요.
하는, 네.
업체에서 나오는 분들이 대부분 전문가는 아니에요. 그래서 업체에서 나오신 분들이다 보니까 그래서
자격증이 없어요?
아우, 어지러워.
베이비 마사지는 맞아요.
예.
네.
하지만 나와서 자기네 스킨케어 제품을 가지고 쓰는 활용법을 알려주시는 거죠.
아, 그, 그, 그걸 사야 되네요.
어.
그렇죠.
제품 판매네요.
그렇죠.
근데 그 제품은 믿을 만한 거긴 하나요?
그렇죠. 제품은 워낙 고가인 제품이기는 해요.
음.
그래서 이제 인터넷에 이제 산모님들이 제품을 가격을 쳐보세요. 대부분 요즘에 산모님들 그래도
어, 그러면 가격
그렇죠. 다 검색을
현명하셔서
비교해야죠.
하죠.
그렇죠.
예.
최저가를 구매 이렇게 해보시는데 거기에서 이제 판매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고단수이신 분들이거든요.
네.
예.
네.
그래서 그 최저가보다는 항상 조금 더 저렴하게 말씀하세요.
아이한테는 조금 전문적인 지식을 검증받으신 분을 좀 원하는 게 크거든요. 근데
음.
그렇죠.
그 약간, 아, 배신감 있죠.
여기에 대한 믿음은 조금 배신감이 크네요.
음.
네.
그 뭐 이런 구조를 우리가 알고 그러니까 아, 하든지 말든지 선택을 해라. 어떻게 보면 그걸 오늘 함께 아는 자리예요.
응? 네네네네, 맞습니다.
네.
아, 그리고 아까 뭐 슬쩍 넘어갔지만 제가 이제 보험 매니아로서 태아보험은 요건 좀 새로운 영역이다
멋있다.
대단하신 분이에요.
보니까 궁금합니다. 예.
네.
뭐 어떤 식으로 영, 영업이 됩니까, 이건?
보험 영업이라고는 절대 말씀은 안 하시죠. 뭐 우리 아이 종잣돈 만들기, 우리 아이 부자 만들기 교육, 우리 아이 일억 만들기 교육.
음.
뭐.
저걸 듣고도 견딜 수 있겠습니까?
맞아, 맞아, 맞아.
만든다고?
우리 아이 부자 만들기인데
우리 아이 만들어야지.
야, 난, 난
가난을 끊어야 되는데
우리,
그거보다 종잣돈은 와닿는다.
우리 아이 만들어줘야지.
왠지 모르게 어, 굉장히 우리
우리 아이 시드머니 만들기 이런 거.
네네, 이런 그렇게 해서 말씀을 하면서 이거를 이제 강의를 하시는데 우리 아이를 어떻게 키우고 싶으세요?
아이를 생각하는 것 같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근데 우리가 당장 살림이 대부분은 빠듯하잖아요.
음.
맞아.
근데 이런 것들을 어떤 금액으로 할 거냐면 정부 지원금에서 나오는
아, 아, 맞다, 맞다, 맞다.
아, 그 다, 그 카드, 카드, 카드.
어, 맞다.
그래, 그래. 그 카드.
어, 그래요.
육아지원금이 나- 매달 나오잖아요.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 엄마들한테 그 금액을 너 그거 그냥 허투루 쓰지 말고 아이 종잣돈으로 만들어줘라 라고 하는.
솔깃하다.
그쵸? 근데 그게 엄마 아빠의 원래 수입에 있던 금액이 아닌 거잖아요.
그냥 나라에서 지원하는 거니까 체감이 안 돼요.
그쵸? 그쵸?
네.
아하.
예.
그러면서 계약을 유도하는 거죠. 근데 이런 이렇게 유도를 하면 이거에 대해서 수당이 떨어지잖아요. 대부분 이렇게 판매하시는 분들이
네.
네.
그 수당의 일부를 이제 원장님이나 산후조리원에 몇 프로를 떼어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 보험들이 정말로 상대방이 가입했을 때 좋은 보험이 아니라
음. 아.
네.
음.
그분한테 수당이 많이 떨어지는 이제 보험료.
그러니까 결국 이거는 이제 강의로 다가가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분들도 영업을 당했다 생각하지 않으세요.
예. 이게 되는 거죠.
우리 보험 쪽에서 똑같잖아요.
똑같이.
그렇죠,
강의하다가
그러네.
그렇죠.
진짜요?
아.
네.
자연스럽게 아, 뭐 여러분들 위한 겁니다.
그냥
네.
그렇지.
강의니까 이거는.
강의 듣다가
그렇죠.
교육이야, 교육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자연스럽게. 어.
자, 사실 지금까지는 이제 산모들의 선택에 따른 문제였잖아요.
아.
네.
근데 이제 산모들이 선택할 수 없는 영역에서도 호구를 당할 수 있다고 합니다.
뭐죠?
음.
이제 모자보건법 안에는 산후조리원은 이제 간호사 한 명에 신생아 일곱 명, 간호조무사 일 명당 신생아 이 점 오 명을 돌보게끔 되어 있어요.
예.
법으로 정해져 있는 법이에요, 부분이에요.
이 점 오 명? 예.
예.
근데 일부 업체에서는 이제 신생아실에서 이제 선생님 수를 줄여서 운영을 한다거나 아니면 이제
어.
아.
직원이 아니라 이제 아르바이트 선생님들.
진짜 깜.
굉장히 위험할 수 있죠. 왜냐하면은 신생아들한테는 특별히 황달이나 탈수나 아니면은 변지림이나 이런 설사 같은 것을 유발할 수 있지만 그 상황에서 신생아들은 급변해요.
음. 그렇죠. 음.
그쵸.
급변한 것을 바로 발견을 해서 또 다른 상황이 발생, 발생하지 않도록 그걸 신생아 케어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맞아요. 음.
음.
의료인이 필요한 거예요.
음.
보통 육 개월이나 팔 개월 전에 예약들을 하세요.
네, 맞아요.
예.
예약을 하게 되면 모든 예약의 진행이 예약금은 십 퍼센트입니다.
음.
십 퍼센트고 나머지 잔금은 입실하실 때 내거든요.
예.
계약할 때 많이 할인해 드릴게요에 속아가지고 완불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 음.
완불을 하는데 팔 개월 후에 가봤더니 그 업체가 폐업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폐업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돈은 냈는데.
어, 어, 저. 예.
그리고 아니면은 조리원 대표 계좌가 아니라 이 계좌로 혹시 주실 수 있을까요?
음.
하고 계좌번호가 다른 계좌로, 개인 명의의 계좌로.
아하. 그럼 이상한 거야.
약간 조짐이 딱 보이네, 그죠?
조금 다르죠.
예.
아.
음.
그러면 우리가 파해법을 한번 여쭤봐야겠네요.
예.
호구를 안 잡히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네.
계속 완불을 요구한다거나 하는 업체들은 되도록이면 피하도록 하시는 게
음, 수상해.
할부.
가장 그렇죠.
네. 음.
후기보다는 이용했던 분한테
음.
직접 들어보는 게.
물어보시거나, 그렇죠.
아.
예.
아니면은 직접 방문하셔서 정말로
음.
그래요.
내가 보고 싶은 부분을 정말 눈으로 확인하시는 거 보고 확인하시는 거.
음. 꼼꼼하게 봐야겠어요.
그렇죠.
네.
산후조리원 나오면 이제 하나부터 열까지 이제부터 이제 육아 전쟁 치르게 되는데 여기에도 호구 잡힐 일이 많답니다.
어우.
이게
그래요.
이게 좀 그렇지.
또 장비빨 무시 못 하거든요.
아, 예술.
그럼요. 질 수 없지.
이게. 예, 그래서 육아용품 선택할 때 맘카페 검색하시는 분들 되게
필요 없.
네.
많아요.
절대적이야.
아까
<laughs>
절대적이에요.
맘카페.
맘카페,
교과서,
거기 무조건
맘카페.
교과서.
가야 돼요.
네,
예.
네.
어.
맘카페.
믿음이
예,
네, 정말
가죠.
무조건.
좋은 정보로 생각하죠.
육아용
예.
바로 믿고 사죠.
팀장님, 예. 어떻게 좀 우리 믿어도 되죠?
네, 그런데 맘카페에서 뭐 정보나 후기 같은 것, 특히 댓글 같은 거
음.
네.
네.
그런 부분들을 조작하는 게 사실은 자, 어, 이 업계에서는 빈번하게 일어나는
음.
댓글도요?
일이에요. 예, 댓글도 사실은 어느 정도 조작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그러니까 뭐 마케팅 대행사에다가 육아용품 업체가 의뢰를 하기도 하고요.
음.
네.
예.
체험단을 운영한다거나 서포터즈를 운영한다거나.
아.
그러니까
아니, 그 체험 이벤트 뭐 있잖아요.
네네네.
그건 뭐예요, 정확하게?
체험 이벤트는 제품을 조금 저렴하게 드린다거나 아니면 무상으로 증- 증정을 해서 그 조건을 다는 거죠.
네.
어떤 식으로 어떤 미션에 따라서 이 제품 후기를 어디 어디에다가
네.
아, 그냥 아예 각본을 주시네요.
올린다.
그대로 써 올려달라.
네네네네. 그래서 완전 날것의 후기라고 보기에는 사실 굉장히 어렵고 그냥 마케팅 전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럼, 아우, 머리야.
예, 예.
어, 몇 퍼센트 정도의 조작이 있다고 대충 생각되세요?
저희가 볼 때는 거의 한 반절 이상 정도는 거의 한 반절 이상 정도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미 그 육아를 하시는 분들이 맘카페에 광고글들이 올라온다는 걸 이미 인지하고 계시거든요.
우와! 우와! 아, 그럼 우리 구분 못해. 와우.
아까 말씀드렸듯이
야, 그렇군.
예.
둘에 하나는 이게 그렇게 볼 수 있다. 조심해야 될 광고가 있을까요?
어, 무료로 육아용품을 준다거나 뭐 예를 들어서 뭐 이탈리아 유모차를 줍니다 막 이렇게 좀 어, 리드가 써 있는 광고들
네. 뭐야, 좋은 거 아니야?
음.
보신 적 있을 거예요.
있죠.
예.
엄청 많아요.
그런 거는 어, 참여를 하실 때 가급적이면 생각을 많이 해보시고 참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 왜요?
어, 사실은 이게 영업 활동들을 위한 디비로 많이 활용이 되는 겁니다. 네. 사실 종합몰들 입장에서는 가구분들의 디비를 수집하고 거래를 터가는 게 앞으로 계속 거래를 할 수 있는 장기 거래 발전 가능성이 높거든요.
아, 그럼 그 디비가 거기뿐만 아니고 다른 쪽으로도 넘어갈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어.
그러니까 지금은 육아용품을 사시는 가구의 부모님들이시지만 앞으로는 뭐 식품, 가구, 뭐 전자기기
네네.
네.
이런 쪽에 구매를 하시는 진입 디비라서 굉장히 중요한 이제 어,
와.
그것도 평생 가는 거네요, 또.
예, 예, 예. 그런 중요한 디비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막 국민템이라거나 뭐 올해 뭐
예.
네.
네.
엄마들이 보면 일 등 상품 막 이러면은 네, 진짜 꼭 사게 되거든요.
탑쓰리 이런 거는 사야지. 예.
저도 모르게 뭐에 홀린 듯이. 근데 이런 것도 다 마케팅으로.
어.
그냥 홍보 전략이라고 다 보시면 될 것
아,
음, 음.
같아요.
진짜 일 위가 아니고?
네네, 그냥 어느 정도 조작된.
아니, 뭐 어디서 했을 거 아니에요? 무슨 이런 조사라도.
그렇죠. 일 위를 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계정 여러 개를 어, 한 번에 굴려서
자료가 있어도. <laughs> 맞네. 맞네.
그렇지.
단기간에 일 위를 만든 다음에 캡처해서 활용하는 걸 수도 있고, 아니면
만들어서. 아, 아 잠깐 치고 나온 거?
아.
네네. 그렇기 때문에 절대
어.
맞네.
맹신하시는 하시지는 마시는 게 좋다.
뭐 비싼 거를 아무리 살려고 해봐도 이제 하나 걸리는 게 뭐냐면 애가 너무 빨리 크잖아요.
음. 음. 그렇지.
빨리 크니까 금방 이게 못 쓰게 되더라고요.
네.
그래서 최저가를 막 사서 쓰시다가
음.
네.
음.
장터에 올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고.
어.
하는데 사실 그게 최저가인지 한번 고민해 보셔야 돼요.
아.
그것까지 고민.
예. 그러니까 육아용품 업계가 이제 과거부터 전통적으로 보통은 한 번쯤 후기를 보신다거나 만져보신다거나 체험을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게 되죠.
필수죠. 네.
그래서 전통적으로 오프라인에서 판매하는 비율이 온라인보다는 조금 높았어요.
음.
그리고 육아업계는 아시겠지만 뭐 중견기업 이상 뭐 대기업급이 별로 없어요.
예.
육아용품 업계는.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자금 회전이 빠른 오프라인이 온라인 판매가보다는 좀 더 저렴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어, 다 온라인으로 구매하는데?
오, 이거 신기하다. 그러니까 온라인이 훨씬 싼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보통 그런
또 하나 팁이 저렴하게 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네.
예.
우리 아이한테 지금 당장 필요한 제품인지 확인해서 구매하시는 것도 굉장히
그렇지, 그렇지.
너무 비리비리
중요해요.
맞아요.
사잖아.
그러니까 여름에 아이를 낳으시면 백 일 동안 밖에 안 나가시잖아요.
네.
한국 정서상.
네.
네.
그러면 이제 백 일이 지나서 나갈 때 되면 겨울이거든요.
겨울이네요. 네.
네.
그러면 디럭스 유모차 좋은 거 사놓으셔도 육 개월간 묵혀놔서 에이에스 기간 다 날아가는 거예요.
네.
애 동동 싸면서 나가야지. 한 번은 써야 되니까.
네네.
아, 동동 싸면서.
그러다 둘이 또 감기 걸려.
영하 십 도지만 나가보자.
시기를 적절하게 잘 파악해서
네.
맞아요.
구매하시는 게 최저가 사시는 것보다도 더 효율적일 수도 있다.
음.
네. 자, 제이 강은 장례 영역입니다.
네.
장례는 이제 갑자기 벌어지는 경우가 좀 많고 대비가 안 된 상태로 이제 맞닥뜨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렇죠.
네.
사실은 뭐 장례라는 이 특별한 절차 자체가 특수한 상황이다 보니까 합리적인 제어, 소비를 할 수 없는
네.
음.
음.
상태가 되는 거죠.
네.
근데 사실은 장례식 하기 전에 우리가 상조 상품을 가입하는 순간부터 호구에 잡힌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
상조요? 그거는 우리 막 몇십 년 전에 들어놓는 거
예.
가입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순간부터.
예.
예.
그 티비나 홈쇼핑 같은 데 보면은 상조 광고가 많이
어허.
엄청 나와요.
나와요.
그렇죠.
엄청 나와.
네. 많이 나와요.
상조회사에서.
근데 이게 가입만 하면은 가전제품을 준다고 해가지고
예.
음.
혹할 때가 막 있거든요. 상조에서는 왜 이렇게 가전제품을 이렇게 주는지.
예.
내가 상조를 가입하면은 저 전자제품 내가, 나, 내가 나한테 주는 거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그게 아니에요.
어, 어. 가입 선물 아니에요?
어?
이 상품의 구조를 말씀드리면 상조 계약과 전자제품 계약이 있어요. 이 두 가지 계약을 하는 거예요, 고객은.
예.
뭐야, 전자제품을 사는 거예요?
그렇죠.
어?
아!
네. 그러면 오만 원씩 백이십 개월을 내가 납부를 하는데
내 돈.
네.
그중에서 삼십육 개월이나 뭐 사십팔 개월 동안에는 내가 내는 오만 원 안에 전자제품 대금이 들어가 있어요.
네.
육백만 원의 총액이라면 그중에서 전자제품 대금은 한 백삼십만 원,
어, 오, 백이십.
예.
플러스 거기에서 실제 장례 의전 도구 단가가 한 삼백오십만 원,
음.
네.
그리고 플러스 백이십만 원은 상조회사 마진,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 거예요.
뭐, 뭐야?
내 돈 주고 내가 산 거네?
냉장고 내 돈 내고 샀는데 기본은 저기서 준 거 같은 거야.
근데 상조회사 같은 경우에는 덜컥 가입을 했다가 나중에 되면 이렇게 마음이 변심할 수 있잖아요.
예.
그래요, 맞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나 해, 해약하려고 막 이러면은 그때 받은 그 전자상품이나 막 이런 거는
어?
아, 이거를 이제
어떻게 <laughs> 받아내야 되는 거야?
우와.
어, 이거를 고객분들이 잘 모르시는데 광고를 봤을 때는 납입 금액의 몇 퍼센트 이렇게 환급을 해줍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네.
예를 들어서 납입 금액의 팔십오 퍼센트입니다라고 해, 해약 환급률이 나오면 음. 고객 입장에서 내가 오만 원을 냈으니까 오만 원에 팔십오 퍼센트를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근데 실제로는 전자제품 대금은 해당되지 않아요.
당연한 거 아닙니까? 어이! 그럼 그걸 깎고.
아.
아.
그렇죠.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거기 계약서에 써 있었어요? 우리가 못 본 거예요?
계약서에 써 있는데 굉장히 작게 써 있습니다.
아, 안
네. 한
왜 이렇게 작게
보여.
포인트 되더라고.
써?
그냥 만기 채우는 게 낫겠다 싶은데요. 보니까 만기 시에는 백 퍼센트 환급이라고도 하잖아요.
그렇죠. 만기까지 유지해서 백 퍼센트 환급을 받으면 전자제품이 공짜가 되는 거예요.
음. 음.
근데 만기 환급률이 백 퍼센트면은 잘 안, 안 해주려고 할 것 같은데.
그렇죠. 상조회사의 입장에서는요,
네.
음.
어떻게든 간에 고객이 저거를, 이 상품을 쓰게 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저, 결합 상품으로 크루즈 여행이 나오고, 뭐, 여, 뭐 애들 뭐 영어학원, 뭐 교육용
네.
음.
결합 상품 나오고 그렇게 되는 거죠.
와.
아, 그거보다 진짜 가장 최악이 상조회사 파산한 경우가 있어요.
음.
영세 상조업체들이 폐업 위기에 처하면서 소비자 피해가 우려되자.
실제로 회사가 파산된다는 얘기는 대표가 고객의 납입금을 임의적으로 다 썼다는 얘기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돈을 받지 못하죠.
아하.
고객들이 예, 아예 못, 거의 아예 못 받을 거예요.
아예 못 받는 거예요? 거의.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선불식 상조에 대한 그 피해가 생기다 보니까 그
네.
이제 후불식.
대안으로 나온 게 이제 후불식이 나온 걸로 알고
그죠?
그렇죠.
있는데.
어, 근데 문제는 후불제 상조 업체도 이제 전쟁터가 돼버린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음.
어.
이제 인터넷으로는 저렴한 상품으로 이제 유도를 한 뒤에 또
예.
아, 낚는 거군요.
나중에 추가 결제를 받는 방식으로.
미끼 상품이네요. 백만 원은.
네, 네, 그렇죠.
추가 결제 같은 게 어느 정도 붙나요?
예.
이제 선불제 상품 같은 경우는 보통 사백만 원이 평균 비용인데
네.
네.
그거보다 두 배 더 싸다고 뭐 백만 원, 이백만 원이라고 이제 고객이 믿고 장례를 치렀는데
음.
네.
사실 삼 일 차에 이제 다 치르고 나 보니 추가가 이것저것 붙어서 사백만 원이 됐다. 뭐 이런 경우가 이제 생기는 거죠.
이 거짓말로 또 추가금을 받는 경우가 있다고.
예.
이제 장례식 중에 대렴이라는 절차가 존재하는데요.
대략. 네.
대렴이요?
네.
그게 뭐예요?
뭐, 뭐예요?
아, 수의를 입혀드린 다음에
이게 뭐예요?
네.
고인을 마지막으로 이제 꽁꽁 싸매는 절차라고 쉽게 이해를 하시면
네.
예.
될 것 같아요.
음.
근데 이게 매장일 때 필요한 거지 사실 화장일 때는 거의 필요하지 않거든요.
음.
아.
네, 그런데 이제 화장할 때 뼈가 이제 튈 수도 있다고
네.
음.
뭐 그런 말로 이제 대렴을 사도로 유도를 하,
아.
건 아니에요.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비용이 한 팔십만 원 정도 됐다고.
와. 어휴.
대렴이 꽁꽁 묶는 거라고요?
네네.
어.
코로나로 사망하신 분이었는데 이제 지금은 장례를 치를 수 있지만
예.
음.
어, 조금 전만 해도 먼저 화장을 하고 후장례를 하는 좀
맞아.
음.
안타까운 원칙이 지속이 되었었어요.
맞아, 맞아.
예.
예.
그런데 이제 장례식장 쪽에서는 수시 비용을 청구를 했어요.
음?
이제 수시가 어떤 거냐면요.
예.
어, 고인의 몸을 깨끗하게 씻고 가지런히 해드리는 절차를 의미를 합니다.
네. 예.
근데 이미 화장을 해서 없는 시신인데 이제 수시를
네.
어머!
청구를 했던 거죠.
어, 무서워.
그래서 저희가 뒤늦게 그 부분을 발견을 해서 정정을
근데 영수증 봤는데 수시라고 적혀 있으면 그거를 이해 못했을 것 같아요.
모를 것 같아요.
아, 이런 게 있나 보다.
용어 자체를 모르니까.
어, 뭐가 있나 보다. 그렇다면요, 저 장례식장에서 호구당하지 않는 방법.
혹시라도 전자제품 결합 상조 상품을 가지고 가입하신 고객님들이 계시면 절대 해약하지 마시고 만기까지 유지하시면 그만큼의 경제적 혜택을 받으니까.
끝까지 해. 네.
음.
대부분 병사를 하시게 되면 미리 그 임종 소식을 알 수 있게 되고 시간이 있잖아요.
음.
그래서 합리적인 소비가 소비를 미리 준비할 수 있으니까 그때를 꼭 활용하시길 추천을 드리고요.
음. 음.
이십육 시간이라고 십오만 원 받았어요. 주휴수당을 받은 적이 없어요.
무슨 말이야 그게?
알바비를 떼먹는다고요?
돈을 다 깎아버리는 건데 상사가 뭔가 볼일을 보는 바로 옆 칸에서 화장실을.
우와.
아, 급동이 왔는데.
불복종 시 퇴사한다는 조항이 있는. 근데 여기서 중요한 팁은 와.
와.
초보 창업자분들 대부분 호구에 걸릴 가능성이 높잖아요.
아, 피 같은 내 전 재산을.
일억을 내 손에 쥐어주고 나머지 알아서 먹어. 날 사기치려고 한 거예요.
내가 이렇게 뭐 매출 많이 내고 있어.
포스기를 조작하는.
어, 어, 뭐야?
이 용어를 이제 말씀드릴 때가 됐는데.
예.
진짜요?
저, 죄송한데 그 어디예요? 저희가 방송 안 낼게요.